위로 위로 짝 짝 아래로 아래로 짝 짝 벌리고 벌리고 짝 짝 뻗고 뻗고 짝 짝 위로 짝 아래로 짝 벌리고 짝 뻗고 짝 위로 아래로 벌리고 뻗고 짝 짝. 손을 한번 올려보세요. 손 위로. 올릴 수 있을 만큼만 올려보세요. 손 올려보세요. 어우, 많이 올라가네요. 올릴 수 있을 만큼만 올리시는 거예요. 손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어우, 요것만 해도 건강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벌리고 뻗고 벌리고 뻗고 벌리고 뻗고. 어우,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제가 섞을 거야, 요거를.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보세요. 막 난리 날지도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올리고 벌리고 뻗고 올리고 내리고. 섞는다 그랬잖아. 순서대로는 하는 게 아니고, 어, 어머니 순서대로가 아니고 잘 들으셔야 돼. 이 청각도 되게 중요한 거 아시죠? 청각과 시각이 합치면 몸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머리 운동이에요. 위로, 아래로, 뻗고, 벌리고, 위로, 뻗고. 또 그런다. 생각하지 말라니까. 위에 있으면 아래 할 거고, 아래 있으면 벌릴 거고, 벌리면 뻗고. <laughs> 자, 어머니들, 어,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요때 이제 공식이 들어갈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위로 위로 짝짝, 아래로 아래로 짝짝, 벌리고 벌리고 짝짝, 뻗고 뻗고 짝짝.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위로 위로 짝짝, 아래로 아래로 짝짝, 벌리고 벌리고 짝짝, 뻗고 뻗고 짝짝. 오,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한 번, 한 번이에요. 시작. 위로 짝, 아래로 짝, 뻗고 짝. 올리고네. 어, 이게 뻗지? 어, 어머니 나도 틀린다. 응. <laughs> 자, 다시 갑니다. 벌리고 뻗고 다시 갑니다. 한 번씩 시작. 위로 쫙, 아래로 쫙, 벌리고 쫙, 뻗고 쫙. 그렇죠. 이제 영 번 준비 시작. 위로 쫙, 아래로 쫙, 벌리고 쫙, 뻗고 쫙. 어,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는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할 테니까 요때 이제 나중에 나오죠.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둥글다 둥글다 둥글다. 이 동작들이 나오실 수도 있어요. 어머니, 이게 뭐예요? 위, 여기는? 여기는? 옆에? <laughs> 어, 이게 뭐야? 어, 여기는?
그렇지. 아유, 또 까먹었어. 어떡해. <laughs> 준비.
자, 위부터 시작. 위로 위로 쫙, 쫙. 아래로 아래로 쫙, 쫙. 벌리고 벌리고 쫙, 쫙. 뻗고 뻗고 쫙, 쫙. 위로 쫙, 아래로 쫙. 벌리고 쫙, 뻗고 쫙. 위로 아래로 벌리고 뻗고 쫙, 쫙.
<laughs> 내가 그랬잖아. 이거 하려면 이거 하니까 막 돌리지 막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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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어머니, 빨리 하면 할수록 더 빨리 머리가 더 빨리 돈댔죠? 자, 한번 가볼게요. 빨리. 나도 헷갈려. 그렇지만 어머니들 정신 차리고 우리 한번 해볼게요.
헐. 자, 위로 준비 시작. 위로 위로 쫙, 쫙. 아래로 아래로 쫙, 쫙. 벌리고 벌리고 쫙, 쫙. 뻗고 뻗고 쫙, 쫙. 위로 쫙, 아래로 쫙. 벌리고 쫙, 뻗고 쫙. 위로 아래로 벌리고 뻗고 쫙, 쫙.